어선 중에 핸들이 없이 발로 방향을 조종하는 어선을 창선이라고 한다. ITO 세마니의 배를 타고 창선 체험을 한번 해보았다.
앞으로 갈 때는 조금 가요.
어. 나 운전해봐야지.
그
어, 잘한다. 또. <laughs> 얘 뭐야, 이렇게 넘어가도 돼?
조심하세요, 이거 다리. 근데 원래 조금씩 줘야 돼.
어,
여기 엄청 넓잖아.
음.
배 한 칸 들어갈 정도면.
셋째 주 일요일은 강릉시 어선 전체가 조업을 쉬는 날이다. 많은 서퍼들 사이로 홀로 카약으로 서핑을 즐기고 있는 친구를 만나러 죽도 해변에 잠시 다녀왔다. 10년 전쯤 여기서 종종 서핑을 하곤 했었는데 친구는 아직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.